이거 이기면 진짜
아, 나 그레이 팀 3대2 승에 걸었는데.
야, 오늘 몇 명이 보는 거야?
나도 3대2 걸었는데 3대2.
어, 저 3대2인데?
저도 3대2예요.
<laughs> 잠깐만. 저 그레이 팀 3대2인데?
저도 그레이 3대2요.
오, 진짜요?
저 가마로 3대2.
근데 다들 왜 이렇게 우리 팀에 많이 걸어?
아, 근데 투표 1위는 가마로 대 그레이 3대 1이에요.
일단 3대1은 이미 이 경기에서 끝났어요.
근데 대형님이 또 신박한 빌드 한 개 들고 와가지고 이겨줄 수도 있습니다.
맞아, 대형님 또 뒷마당에 이상한 거 막 드랍할 수도 있어.
<laughs> 이상한 거 과연
저번처럼 또 팔풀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다.
<laughs> 팔푼이 빌드?
<laughs> 아, 팔풀은 팔푼이야? 라임 좋았고.
일단 8 9,
아, 일단 9까지 찍었어. 9까지.
어? 여기는 뭐지? 아, 심시티를 모르신다.
뭐야? 모르신다. 모르신다.
이거 제가 보기에 two gate, two gate.
100% two gate 진짜.
야.
근데 원래 two gate밖에 안 하지 않아요?
네, 원래 two gate 하세요.
예.
상관없잖아 그러면.
아니, 대형님하고 디디디님 둘이 군대 그 아니에요? 직장 동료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서로의 성향을 잘 알고 싶은데.
구풀.
야, 직장 매치.
아, 이거 대형님 개인 화면을 좀 띄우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압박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거 상황 안 좋으면은.
구발이다, 구발이다.
적당히 하자 하면서 막 웃음 표시 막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거든요.
아! 저 대형님 빌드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구발의 sunken 러시.
괜찮아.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그 빌드?
이거 모르는 사람 맞거든요? 모르면 맞거든요.
아, 근데 진짜 이거 구발의 sunken 러시 할 것 같은데 느낌이.
이 맵이 원래 토스가 엄청 째고 코어로 막으면서 하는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
아,
근데 이거 이 맵 모르면 저그가 sunken 러시 하거든요.
진짜 oversearch 나가 그대로 딱 들어가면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probe도 하필 마지막 서치고.
와, 모르겠다 이거. 게임 모른다.
근데 대형님은 어느 정도 했나?
sunken을 어디다 박는 거예요?
여기다 박아. 여기 초월체 고치 여기다 박아.
초월체 안에 뭐 creep이 있는 거예요 지금?
네, 저 안에 sunken이 지어져요.
아, 저게 건물이 지어져요?
sunken pylon 점사하면 되겠는데?
거 아니에요? 저 판정에 건물이 아니에요?
간다, 간다, 간다.
야, 뛴다, 뛴다, 뛴다.
그렇지, 이거지, 이거지.
야, 대형님 영웅이 될 것 같아 왠지.
근데 이거 근데 아직 이거 서치가 안 돼서 일로 가요.
투드론 날린다.
저기
아니 일단 7시에 무조건 가게 돼 있어.
와, 나 이거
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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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다. 봐야 돼, 봐야 돼.
왠지 느낌이 좋아.
드론 바로 와야지.
아니요, 막혀요. 근데 막혀 이거 two gate.
two gate면 막혀요.
two gate라 막히지 않아요?
아니 모르면 맞는데 모르면 모른다니까.
아니 이거 sunken이면 이거 모르면은.
안돼 왜 대각으로 뛰? 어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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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빨리 빨리 드론 드론
드론.
둘 다.
그러니까 저글링이 시선 끌고 sunken 박으면 돼.
저글링 딱 시선 끌고.
저기 건물 판정이 아니라서 건물이 하나 지어지는 거예요?
네.
아 근데 직장 상사한테 애결해서 이거 받기 쉽지 않은데
와 진짜.
용기는 칭찬해줄 만하다. 근데.
일단 심시티 안 된 거 봤어. 심시티 안 된 거 봤어.
아니 그것도 직장 상사가 아니라 군대예요, 군대.
<laughs> 아, 이거
저 뭐야?
모른다 모른다 모른다.
모른다 모른다.
뒤에 포지죠?
안에 들어가서 어그로 끌어야 돼.
뒤에 포지 아니에요?
쭉 들어가서.
가스 옆에 포지 아니에요? 가스 옆에 포지?
아니에요, 저거 pylon이에요.
아!
드론 잡힌 건 에반데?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모른다, 이거 모른다.
하나 더 있어.
모른다.
바뀐다.
저걸 아니
아니 거기서 싸우면 안 돼, 거기서 싸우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랬으면 안 돼.
모른다.
보려고.
하나 더, 밑에 하나 더.
보여주면 안 돼. 보여주면.
와, 끝났다 이거.
다 지어졌어, 지어졌어, 지어졌어.
어 근데 ling 왜 5시로 뛰어?
그러게 ling 안돼, 잠깐만, 잠깐만.
잘못 찍었다.
아 이거
뭐예요?
아 이거 뭐야?
ling 뭐하냐, ling.
아 대형님.
와 이걸 또.
아 이거 토스 뭐야?
아 이거 주작이다 이거. 아 이거 주작이다. 대형님 어디다
대형님 이거 리플 제출하라 그래요. 이거 압박 들어왔어요 이거.
아 이거 승부 조작이네.
아
아니 이거
이겼는데 왜 이렇게 한 거야?
근데 아직 몰라요.
지금 어떻게 좀 잘해봐.
아직 몰라,
빨리.
아니요 알아요. 저는 이거요.
아니 성공기고 싸우면 싸울만한데?
또 싸울만해 싸울만해. 오 이겼다.
계속 와, ling 계속 와, 빨리 빨리 계속 와 빨리.
오 잠깐만.
아 zealot 나왔는데?
아니 이거 막혀요.
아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.
아 조졌다.
4드론인데.
아니 이거를 지네?
아 랠리만 잘 냈어도.
아니 이거 약간 느낌 나는데.
이거
아 대형님. 와 대형님 진짜 두 판을 말아먹네.
이거를 지네?
오 다시 왔어 얘네. 다시
들어와.
뭐야?
아니
아 두 번은 안 당하지.
아 이젠 안 되지.
두 번은 안 당하지.
이제 안 못 이제는 사질럿이 있는데 어떻게 지어?
여기 위에 또 지었는데?
야.
어 취소했어 취소했어. 한 번 더.
또 다시 들어갔다.
신박하다 진짜.
아니 이거 위에 몰라요.
아니 처음부터 ling이 좀 어그로를 좀 질러 위쪽으로 좀 끌고 좀 ling이 랠리를 좀.
아니 근데 대형님
이 위에 몰라요. 위에 몰라요. 위에 몰라 지금.
아 지금 늦지 않았어.
아 위에 알아.
가서 일꾼이라도 잡아.
알지 않아요?
가서 일꾼이라도 잡아 그냥 그래.
아니, 알지 않아요?
근데 왜 아니 왜 zealot이 저걸 따라다니냐.
아니 하면 안 되지 멍. 아유.
아 빨리 zealot.
아니 zealot이
그래 일꾼을 잡아 그렇게. 그래야 zealot이 또 다 쫓아다니지.
아니 왜 자꾸 저러지?
아 빨리 드론 더 와봐. sunken 좀 더 박아봐 빨리.
여기서 끝이 봐야 돼 어쨌건.
아니 이거 아직 몰라.
어?
모른다,
때려. 그렇지 sunken 프리딜.
차리고 몰라 아직.
아니 일꾼 다 잡아야 돼요. 아니 일꾼 잡아.
아 그냥 무시해. 그냥 일꾼 잡아 그냥 가서.
아 키려고 하네.
sunken을 살리려고
sunken 프리딜.
원딜 중요하긴 하죠.
이거 어디가 이거 어디가?
어디 sunken 프리딜. sunken 프리딜.
아니 왜 병력 안 와? 왜 또? 아니 드론 잠깐 드론이 없어. 4드론이야.
아 GG.
GG. 와.